안녕하세요. 피오이투를 좋아하고 하드코어에서만 하는 상남자 서민수라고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가이드는 죽으면 끝나는 하드코어에서 절대 지금 죽지 않고 있는 탱킹 늑두루, 매핑도 시원시원하고 죽기도 힘들게 만들어놨습니다. 따라만 하셔도 만족할 만한 성능 나오실 겁니다. 자, 들으러 가보시죠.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 설명드렸던 초반 액트 가이드에 이어서 이번에 엔드게임 가이드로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탱킹 늑대 드루이드 늑두 엔드게임 가이드고요. 현재 죽으면 끝나는 하드코어에서 이틀 만에 구십일까지 키웠고 죽을 각 전혀 없었습니다. 어, 바로 설명드릴게요. 핵심 기재로는 패시브 노드의 야생의 군주, 딜 기재로는 가루칸의 투지를 이용했고요. 탱은 성직자의 법이라는 변이하는 별의 성직자의 법이라는 템이 하나 있어요. 요런 변이하는 별 성직자 법이 템은 나중에 한 번씩 더 보여드릴 거고, 이 템을 이용한 방어기재, 그 다음 아마나무의 십일조 혈통잼인데 이거를 이용하는 또 방어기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엄숙한 셉터, 패시브 노드 야생의 군주를 찍으면 셉터를 낄 수 있게 되는데요. 셉터를 낄 수 있게 돼서 이렇게 단련이라는 스킬을 부여해서 최대 에너지 보호막까지 부여를 시키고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속도까지 증가시키는 방어기재를 최대한 땡겼습니다. 네, 순서대로 일단 스킬은 나중에 한 번에 바로 보여드리고 템부터 소개드리면 무기입니다. 무기는 제가 대충 직작했고요. 따로 제작 가이드 같은 거 올릴까 하다가 하드코어여서 너무 늦을까봐 일단 올리진 않았는데 대충 직작으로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번개 플랫이 떠가지고 번개 쪽으로 좀 치중을 해서 최대한 감전까지도 같이 먹어보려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 늑대 드루이드가 냉기 개인이 엄청 많아요. 어, 달의 축복도 냉기 개인이고, 그 다음에 스킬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뭐 동결의 징표 이런 것도 냉기 개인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달의 공격 이것도 냉기 개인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먹고 얼음세기도 냉기 개인이기 때문에 어 그냥 피해량이 높은 걸 챙겨주시면 알아서 동결이 되고 알아서 얼음의 전령이 탱, 터져요. 그래서 굳이 냉기 쪽을 챙기실 필요 없이 어 최대한 딜이 높은 거, 뭐 물리 쪽이나 뭐 화염 쪽이나 자기가 볼 수 있는 한에서 딜이 제일 높은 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치명타 확률을 되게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무기 그 다음에 반지, 저항값만 봤습니다. 반지는 저항만 위주로 챙겨줬고요. 어, 워낙 카오스 저항이 부족한 아이다 보니 카오스 저항 쪽이랑 부족한 저항 쪽을 위주로 많이 챙겨줬습니다. 그 다음에 다 보여드렸으니까. 그리고 scepter는 마나 최대치, 정신력, 지능 이쪽을 보고 제가 구했는데, 왜 이쪽을 봤냐, 제가 이제 패시브 노드를 찍으면서 엄숙한 scepter, 즉 scepter를 낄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scepter, scepter는 제가 좀 중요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야생의 군주를 찍게 돼서 정신력 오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어서 저희가 총 필요한 정신력이 백이십입니다. 그러면 원래 백을 가지고 있었으니까 오십, 그 다음에 백이십이 필요하니까 총 칠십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scepter에서는 정신력 백사십 scepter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이 늑드루이드가 마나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어요. 네, 마나를 굉장히 많이 잡아먹어서 마나 최대치 이것도 같이 봐주시면 좋고, 스탯도 많이 <laughs> 모자랍니다. 이놈이 스탯도 필요하고 마나도 필요하고 다 필요해요. 그래서 마나 재생속도, 지능까지 챙겨준 엄숙한 scepter, 이런 거는 어, 이렇게 옵션을 다 보고 구하시면 좋겠지만, 음, 뭐 지금 당장은 엄청 싸요. 이런 옵션들이 뭐 그냥 사실 늑드루이드가 잘 안 끼기 때문에 좀 싼데 빠르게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정신력 백사십만 넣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에 방어구. 방어구는 제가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 워낙 시즌 쓰리 때부터 계속 제작을 해와가지고 제작하는 것 자체에서 운이 좀 좋긴 했는데 편하게 제작을 했고, 이거 생명력 최대치는 나중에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로 바꿀 예정입니다. 장갑도 뭐 저는 장갑에서 방어도의 원소 피해랑 카오스 저항 위주로 봤어요. 어, 일단 부족한 저항, 무조건 필수로 붙어야 되는 건 방어구에서 방어도의 원소 피해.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것도 직작을 했는데요. 방어도의 원소 피해랑 카오스 저항 위주로 받고 최대한 방어도 에너지 보호막이 높은, 결국은 에너지 보호막 위주로 쌓아놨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 변이하는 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변이하는 별을 이용을 하면은 이게 이 현재 에너지 보호막 퍼센트당 방어도가 증폭된 것처럼 명중을 방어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애실이 삼천구백, 삼천구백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백 퍼센트인 상태인 거예요. 약간 생명력 백 퍼센트처럼 백 퍼센트인 상태니까 이 상태에서는 제 방어도에서 백 퍼센트 증폭된 것처럼 명중을 방어해줍니다. 막 오십 퍼센트면 오십 퍼센트 증폭된 것처럼. 그럼 최대한 계속 하이한 방어도가, 아, 하이한 에너지 보호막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룬에다가는 지금은 하나밖에 못 박지만 재충전 시작 속도 가속이라는 룬이 있습니다. 이 룬을 박아서 저는 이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지연 시간을 이 점 사 초까지 줄여놨어요. 그래서 최대한 매핑을 하면서 맞아도 이 한 이, 삼 초 동안 안 맞는 구간에 바로바로 차게끔, 결국은 이 에너지 보호막을 계속 풀 차징하고 있어야 됩니다. 허리띠는 나중에는 바꿀 거예요. 결국에는 여기서 제 저항값이랑 합쳐가지고, 어, 장갑에 여기다가 헤드헌터로 바꿀 거고, 여기 장갑은 저항만 맞춰서 플레이할 것 같습니다. 헤드헌터를 맞추기에는 아직 이틀 차여서 currency가 모이지 않고 <laughs> 있습니다. 어, 곧 구십일이라서 구십 레벨인데 빠르게. 그다음에 은호신부랑 소화호신부, 에너지 쉴드의 취약인 게 저마니까 꼭 소화호신부는 끼시길 바라고, 고유 소화호신부가 있어요. 그거 좋으니까 그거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템은 여기까지. 이해 안 되시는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자, 두 번째 패시브 노드 알려드리겠습니다. 패시브 노드는 전에 가이드랑 보시는 거와는 다르게 좀 다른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쭉 올라와서 한 번씩 봐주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설명드리고 싶은 건 이 오라클 전직 노드 중 뒤얽힌 현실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이용하면은 이 핵심 노드들을 찍었을 때 굳이 연결하지 않아도 찍을 수 있게끔 할 수 있는데, 저는 삼 차 때, 삼 차 때 뒤얽힌 현실을 배워서 이 선대의 유대 이걸 찍으시면 엄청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막 와이번의 비밀, 제가 재충전 시작 속도가 중요하다 했죠. 이십 퍼센트 가속 그냥 먹을 수 있고요. 재충전 속도도 중요합니다. 다음에 팔 퍼센트 추가 게인, 다음에 스킬 효과 지속 시간, 이거 저희가 지금 끼는 보조잼들이 있거든요. 그거 급으로 해주는 겁니다. 완전 좋아요. 다음에 원소피 이십오 퍼센트, 여기서는 라키아타, 미니 라키아타죠. 예, 십오 퍼센트의 확률로 반대. 다음에 십 퍼센트 게인, 여기도 치명타 명중 시 사십 퍼센트 증가인데 저희는 무조건 치명타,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명중.
다음에 저는 최대한 방어기제로는 여기서 방어도 사십 퍼센트 증가 이런 거 위주로 방원피 적용 이런 거 찍어줬고요. 그 다음에 고대의 비호까지도 찍어줬고, 킥은 야생의 군주입니다. 여기를 찍으면 팔 퍼센트 개인도 추가로 먹을 수 있을 뿐더러 에너지 보호막도 얻을 수 있고 마나도 얻을 수 있고 스탯도 얻을 수 있고 재생속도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저희가 어차피 늑대물이랑 얼음의 전령만 쓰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백사십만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꽁으로 이 정도를 더 먹는 거예요. 한 개의 노드로. 그 다음 밑으로 가서 부조의 안분, 타격이 범위 피해를 줌. 나중에 보시면 아실 텐데, 그 다음에 여기다 효과 범위, 매핑을 위해서 효과 범위 위주로 좀 찍어놨습니다. 이래도 딜이 엄청 충분해요, 늑드루이드는. 그래서 치명타 피해 보너스 위주로 챙겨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당히만 챙겨줬고요. 왜 이렇게 챙겼냐면 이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명중이 치명타 확률을 판정을 다시 하는 게 피해 보너스 삼십 퍼센트예요. 보시면 이십이 점 팔구 퍼센트죠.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하면 삼십 퍼센트가 까이고 확률이 뭐 두 배, 계속 두 배. 그러니까 이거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씩 늘어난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학적으로는 설명을 못 하는데 그냥 바보처럼 말하면 이십삼 퍼센트가 계속 지속이 되는데 이십삼 퍼센트 그냥 백 퍼센트 증가를 했는데 명중 확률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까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딱 그런 구조입니다. 음. 그러면 끽해봐야 이거는 다섯 번 정도 시도를 하겠죠. 그러면은 진짜 운이 안 좋으면 피해 보너스 백오십 퍼센트가 까이니까 저는 피해 보너스만 챙겨서 최대한 이거를 맛있게 먹을 수 있게끔 유도를 했고, 나중에는 더 찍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하드코어에서 플레이하고 있다 보니까 어, 에너지 보호막 위주로 찍고 있는데, 안 죽고 싶으신 분들은 저 따라 하시면 되고, 정말 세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중간중간에 뭐 치명타 확률이나 뭐 치명타 피해 보너스나 이런 라인들 챙겨서 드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루비는 처치시 마나 하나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재충전 속도랑 치확 챙겼죠. 하드코어라서 매물을 완벽하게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최종 가이드는 아니고 약간 중간 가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최종 가이드는 제가 좀 더 플레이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접 명중, 경로, 뭐 형태 변환 스킬 속도, 형태 변환 스킬 속도 이런 거. 예. 근접 피해. 일반 물리 피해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냥 근접 명중시 경로랑 형태 변환 스킬 속도랑 뭐 근접 피해 요 정도만 봐주시면 됩니다. 그냥 근접 명중 시 경로 아니면은 이거를 아예 안 드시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로 드셔도 됩니다. 저도 나중에는 바꿀 예정이고요. 꼭 넣어주셔야 할 거는 처치 시 마나 정도다. 나중에 가면 갈수록 스킬렙이 올라가거든요. 그럼 마나가 엄청 모자라요. 자, 이제 패시브노드 끝났고 스킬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킬은 어, 다 적어놨거든요. 중요한 것만 설명드리고 보고 그대로 넣으세요. 네. 중요한 것만 설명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길어질까봐. 자, 발기기에 가루칸의 투지 혈통잼을 넣었습니다. 이게 치명타 명중 확률 최대치가 오십 퍼센트인데 저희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안 먹어요, 이 노드가. 그래서 페널티가 없고요. 명중 확률이 두 갈래로 나뉜다. 결국 저희는 이게 읽어보시면 두 번 실시하거든요, 확률 판정을. 근데 그 두 번 중 한 번이라도 성공하면 치명타 명중이 되는데 저희는 두 번 다 성공해요. 얘가 아마 제가 이게 확실한 건 아닌데 느끼기에는 이 피할 수 없는 치명타 명중이 적용이 치피볼을 미리 적용을 시켜서 어, 한 저희가 한 네 번 정도 실패했어. 그럼 백이십 퍼센트가 까인 채로 이걸 합산이 돼서 피해 보너스가 서로 그러면 두 번 한다 했죠. 그럼 백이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총 이백사십 퍼센트의 데미지가 들어간다. 이런 느낌으로 저도 이 그냥 수학 공식이 그냥 어, 넣어보세요. 그냥 설명은 이렇게 했는데 넣어보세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맛있는 거, 치명타 피해 보너스 백 퍼센트 증가인 초치명타. 이걸 넣어두면은 보시면 삼백사십오 퍼센트예요. 유효확률 삼십삼 퍼센트. 이건 안 봐, 이건 사실 잘 안 봐도 됩니다. 이 삼백사십오 퍼센트니까 결국은 저희가 얼마나 실패를 하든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바이타리의 복수라는 요 잼, 요거는 그냥 넣어주세요. 얘가 얼음세기랑은 이게 같은 스킬에 두 개는 못 넣었는데 다른 스킬에 넣으면 따로 적용이 돼요. 저희는 급습하고 달의 공격을 둘 다 쓰기 때문에 얼음세기로도 개인을 얻고 바타로도 개인을 얻습니다. 꼭 넣어주시고요. 이거 쓰냐 안 쓰냐 딜 차이도 좀 심합니다. 자, 늑대무리. 늑대무리에 아마나무 십일조랑 지옥불 군단만 넣으시면은 아마나무 이 효과가 소환수 사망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심연 몬스터 속성을 획득하거든요. 근데 이 심연 몬스터 속성에 무적 관련된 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따로 막 디비에 나온 게 많이 없어서 그냥 몸으로 체험을 해봤는데 무적 관련된 것도 있고 뭐 생명력 흡수 관련된 것도 있는 것 같고 되게 좀 많더라고요. 약간 헤드헌터 끼는 기분? 그래서 이 지옥불군단은 이 소환수가 알아서 한 삼 점 삼 초 그 이내로 죽습니다. 그리고 이 소환수는 죽으면은 육 초, 칠 초 안에 다시 나오고요. 근데 얘는 지속시간이 아, 이십 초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걸 이용한 방어 기제인데 무적이 있으니까 보시면 얘를 활성화시키면 계속 죽어요. 팔 초 정도 되네요. 소환수 속성이. 계속 죽는데 이 아마나무 속성, 요 심연 몬스터 속성이 계속 지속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무적 오라 이런 거 있죠. 계속 지속이 됩니다. 이걸 이용한 방어 기제예요. 근데 이거 무적 오라가 아 무적이 아니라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마나무. 그래서 늑대무리에 아마나무의 십일 조, 지옥불군단, 뭐 여유 되시면 로미나까지. 이거는 오익짤밖에 안 되는데 이건 그냥, 그냥 넣은 거예요. 제가 뭐 매핑하다 먹어가지고 에, 별로 의미는 없습니다. 야만적인 광분, 이거는 약간 버그성이긴 한데 야만적인 광분을 무기 세트 이 번에 놓으시면은 이 동일 무기로 한 다음 무기 세트 이 번에 넣으시면 무기 세트 일 번인데도 발동이 됩니다. 야만적인 광분이 지금 당장은. 근데 사실 저는 이거를 잘 안 써요. 왜냐면 보스들이 너무 차고 넘쳐서 귀찮아가지고 안 씁니다. 어, 근데 약간 요런 것도 있다. 그냥 똑같습니다. 그냥 무기 세트 이 번 놓으시고 뭐 이거 보스 딱 만났을 때 달의 축복이랑 야만적인 광분 눌러주시면 알아서 발동이 돼요. 어, 약간 버그성 기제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우버보스 앞에서 요 기제가 하나 더 있어요. 저희는 어차피 정신력이 남아 돌잖아요. 그래서 해골서리 마법사 뭐 이런 거 그냥 뭐 마법사 아니면 뭐 다른 거 있는데 그냥 마법사 하시고 얘를 소환시켜요. 우버보스 앞에서. 얘가 쿨이 하나 돌죠. 어떤 기제냐면 명령을 쓰면 불경한 힘을 획득합니다. 저희가 불경한 힘이 뭐냐? 모든 피해의 삼십 퍼센트를 추가 카오스 피해, 즉 삼십 퍼센트 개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버보스 앞에서 약간 버프 느낌이죠. 그냥 이걸 써요. 제가 지금 사만 육백육십오죠. 여기서 명령 내립니다. 그럼 사만 칠천이 됩니다. 그냥 버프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쿨은 계속 돌아서 무한입니다.
근데 우버보스는 솔직히 패턴을 안 보는 게 중요하거든요, 하드코어에서. 그래서 최대한 버프를 찾아보다가 이런 것도 하나 발견했다. 그래서 우버보스 앞에서는 야만적인 광분, 얼음갑옷 명령해서 이 불경한 힘을 얻고, 그 다음에 다리 축복을 쓴 다음 뭐 급습으로 징표를 받고 다리 공격으로 얼린 다음 때리겠죠. 어, 나중에 한 번에 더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그냥 이런 기제가 있다, 우버보스 앞에서 이런 기제도 한번 써보시는 게 딜이 부족하다 싶으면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기제들이 좀 많아요. 좀 머리가 복잡해질 수도 있지만 사실 PoE가 좀 다버튼을 하라고 만든 구조라서 이렇게 하게 됐고, 어 그러면 이제 매핑 보여드려야겠네요. 어, 저도 막 이게 완성된 템이 아니라 그냥 조심스럽게 돌거든요. 어, 그 점만 감안해 주시고 그냥 십오 티 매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보여드릴 수 있나? 어. 자, 똑같아요. 그냥 급습에 저희가 재사용 대기 시간에 넣은 게 그냥 빨리빨리 돌라고. 아, 그 다음 맞다 맞다 맞다. 이 흔들리지 않는 충격, 이것도 성유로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따로 넣긴 할 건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축복을 쓰고 그냥 한 대씩 때리면서 이동해요. 급습으로 계속 이동하고 한 대씩 때리고 이동하고 이동하고 이동하고. 보스입니다. 광분을 쓰고 징표를 찍고 얼린 다음에 십자배기 마무리. 계속 매핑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짧게 짧게 저희가 영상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어.
시원시원합니다, 맵핑. 잘 죽지도 않아요. 맞아보면은 잘 맞지도 않아요. 한번 믿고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하드코어에서 하는 중이라 모드를 많이 안 넣었어요. 네. 하드코어에서 하는 중이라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 그냥 약간 요런 느낌이다. 딜을 더욱더 올리시면은 요런 느낌이 될 거고, 딜을 많이 올리시면은 뭐 앞으로도 더 그런 느낌 될 거고. 근데 사실 아픈 건 잘 안 아파요. 피해는 잘 안 보고 가고 있긴 합니다. 헤드헌터랑 뭐 방어구 같은 거 업그레이드 더 되면은 갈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방. 아, 그리고 그 궁금하신 점은, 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